삼국사기로 머리를 깨웁시다. 지금 북위 임금이 백제 개로왕에게 보낸 글을 보고 있습니다. 고왕년 견예등 지평양하여 욕험기유상이라. 연고고 여기서는 그러므로 고, 갈왕, 해년, 보낼견, 예도래, 무리등, 이를지, 평평할평, 땅양. 평양은 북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난해에 열애 등을 보내 평양에 이르러 하고자 할 욕, 시험흠, 여기서는 조사할 흠, 거기 말미암을 유 형상상, 그 사유와 상황을 조사하고자 하였다. 사유는 일의 까닭입니다. 고왕년 견 여해등 지평양하여 영고고 여기서는 그러므로 고, 갈왕, 해년, 보낼견, 예도래, 무리등, 이를지, 평평할평, 땅양. 그러므로 지난해에 열애 등을 보내 평양에 이르러 욕험기유상이라 하고자 할 욕, 시험흠, 여기서는 조사할 흠, 거기 말미암을 유 형상상, 그 사유와 상황을 조사하고자 하였다. 연 고구려 주청 빈번하고 사리구예하니 그를 연 높을고 걸기구 고울여 아렐주 청할청. 주청은 임금께 상주하여 청하는 것입니다. 자주빈 번거로울 번, 빈번은 일이 매우 잦은 것입니다. 그러나 고구려가 여러 번 주청하고 말씀사 다스릴리, 여기서는 이치리 함께구 이를예, 말과 이치가 모두 맞으니 연 고구려 주청 빈번하고 그를 연 높을고 걸기구 고울여 아렐주 청알청 자주빈 번거로울 번. 그러나 고구려가 여러 번 주청하고 사리구예하니 말씀사 다스릴리 여기서는 이치리 함께구 이럴예 말과 이치가 모두 맞으니 행인불능억 기청하고 사법 무이성기책이라. 단일행 사람인 행인은 사신입니다. 안일불 능할능 누를억 여기서는 막을억 거기 고구려를 가리킵니다. 청할청 사신이 그들의 청을 막을 수 없었고 맡을사 법법 없을무 써이 이룰성 거기 꾸지절책 여기서는 책임책 법을 맡은 사람도 그 책임을 물을 수가 없었고 행인불능억 기청하고 단일행 사람인 안일불 능할능 누를억 여기서는 막을억 거기 청할청 사신이 그들의 청을 막을 수 없었고 사법무 이성기책이라 맡을사 법법 없을무 써이 이룰성 거기 꾸지절책 여기서는 책임책 법을 맡은 사람도 그 책임을 물을 수가 없었고 고청기소개하여 조예등 환하니라. 영고고 여기서는 그러므로 고 들을 청 거기 바소 열개 여기서는 말할게 그러므로 그들이 말하는 바를 들어주고 조서조 예도래 무리 등 돌아올 환 조서로 여래 등을 돌아오게 하였다. 고청기소개하여 영고고 여기서는 그러므로 고 들을 청 거기 바소 열개 여기서는 말할게 그러므로 그들이 말하는 바를 들어주고 조예등 환하니라. 조서조 예도래 무리 등 돌아올 환 조서로 여래 등을 돌아오게 하였다.